자, 320 봐봐. 얘를 미분을 해서 1을 넣으면 8 exponential이 나온대. 자, 미분 한번 해보자. 자, 얘를 미분하면, 자, 이거 생각해야 돼. 지금 밑이 exponential은 지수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곱하기 다항함수야. 2차 함수. 그러면 앞에 거 한번 미분 그대로겠지. 뒤에 거 한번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. 얘 미분하면 2ax, 얘는 없어지겠지. 그럼 2ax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다 뭘 넣는데? 1을 대입하면 8 exponential, f prime 1은 1 대입해주면 exponential, 1 대입해주면 곱하기 a 맞죠? 아, 미안해. 여기 1 대입하면 a 빼기 1이지. 자, 여기다 1 대입해보면 exponential, 여기다 1 대입해보면 2a가 되겠네. 맞죠? 자, 전개해보자. 곱하면 exponential 곱하기 a, 곱하면 마이너스 exponential, 곱하면 2a exponential. 자, 얘랑 얘를 더하면 3a exponential 빼기 exponential. 자, 그럼 얘 exponential을 묶어놓으면 3a 마이너스 1의 exponential. 이게 얼마야? 8 exponential. 그럼 이 앞에 게 뭐겠어? 8이겠죠? 따라서 3a 마이너스 1이 뭐야? 8. 3a는 9, a는 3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답이 3이에요.